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영재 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은 분당에 있는 이제 신축빌라를 안내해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여기 이제 판교 IC도 뭐 차량으로 5분 거리, 그리고 창문 너머로 이제 정자동도 보이고 네이버 사옥도 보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땅값이 좀 비싸서 분양가는 이제 6억 9천5백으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분양은 이제 6억 9천5백이고요. 전세도 가능합니다. 전세는 이제 5억 9천5백으로 전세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집의 면적 같은 경우는 1, 2층, 복층 세대니까 1, 2층 합쳐서 이제 실내 공간만 이제 58평을 사용하고 거기에 테라스가 두 개가 있는데요. 테라스가 한 7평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내가 사용하는 공간은 한 65평 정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현장에 대해서 간략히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그럼 이제부터 제가 외부랑 내부를 영상으로 꼼꼼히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저를 따라와 주시겠어요? 자, 그럼 이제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외부로 나왔는데요. 그럼 외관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건물 자체는 이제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한 개동 이제 8세대고 외관을 보시면은 고급스럽게 전부 다 라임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지붕만 이제 징크로 포인트 줬습니다. 이렇게 외관 설명드렸고요. 이제 주차는 이제 100%예요. 라인만 봤을 때는 여기가 한 동 8세대잖아요. 저쪽에 이제 필로티 쪽에 세대, 또 이쪽에 한 대, 이쪽에 4대, 이렇게 100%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유 공간이 많고 또 단지 앞쪽에 도로 이용하시면요, 세대당 150%도 이제 불편하지 않게 사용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나름 그래도 고급스럽게 지어가지고 지금 저쪽 보이시는 것처럼 차단문도 있습니다. 정면에 이렇게 외부인이 함부로 못 들어오게요. 이런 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열리고 닫히고 하고요. 이 앞쪽으로 이제 추가적으로 주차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뭐 입주민들끼리 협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일단 경비실 공간은 있습니다. 근데 8세대니까 이 경비실에 이제 사람을 채용하면은 관리비가 많이 나오겠죠. 예, 요거는 나중에 입주민들끼리 회의하셔서 이제 선택하셔야 되는 문제고요. 그리고 이렇게 무인 택배함까지 이렇게 외관하고 주차장 안내해드렸고, 그럼 궁금해 하시는 실내로 빠르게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복층 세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방화문에 코맥스 디지털 도어락, 좌측 벽에 코맥스 인터폰, 그리고 전실 바닥은 보시는 것처럼 흰색 비앙코 까라라 패턴의 폴리싱 타일, 벽도 마찬가지고요. 정면에 신발장 3칸, 가운데는 이제 거울로 돼 있어서 이제 외출할 때 한 번씩 몸 매무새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특이하게도요, 이쪽에도 이렇게 중문이 설치가 될 건데요. 이쪽은 이제 다용도실로 바로 출입이 가능하고, 이쪽에도 이제 중문이 설치가 됩니다. 여기가 이제 실내로 들어가는 주 출입구가 되겠죠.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복도가 나옵니다. 여기 이제 복도식 구조인데요. 전부 다 벽면은 비앙코 까라라 패턴에 광이 없는 이제 포세린 타일, 바닥은 비앙코 까라라 패턴의 폴리싱 타일. 이렇게 복도를 지나면요, 좌측에 크고 깔끔한 주방이 나오고 우측에 거실이 나옵니다. 제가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이 거실은 다행히도 이제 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천정이 이렇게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개방이 되어 있으니까 확실히 이제 층고도 높고 채광도 잘 들겠죠. 그리고 정면이 그레이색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우측에 포인트 창 있는 데가 이제 아트 월 자리입니다. 이제 TV 자리. 이런 식으로 콘센트도 다 되어 있고, 월 패드랑 보일러 컨트롤러 스위치, 반대편이 소파 자리. 소파 자리 쪽은 여기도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비앙코 까라라 패턴에. 그리고 창호는 KCC 이중창호. 이렇게 거실을 안내해 드렸고요. 이제 공용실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공용실은 이쪽 복도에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욕조가 딸린 이제 공용실이 양변기, 세면대, 슬라이딩 수납 가구, 아쉽게도 이제 환기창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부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제 주방. 주방도 좁지가 않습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그리고 식탁 자리도 6인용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예쁜 식탁 등도 있고요. 여기다 이제 식탁을 가로로 두셔도 되고, 이제 세로로 두셔도 되고. 이제 한 가지 아쉬운 건요, 이쪽이 이제 냉장고 자리인데요. 냉장고 자리 상당히 넓습니다. 근데 냉장고 박스는 이제 짜여져 있지가 않네요. 그리고 주방 가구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뒤쪽에 일렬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대형 아일랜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밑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납으로 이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이제 TV도 볼 수 있고요. 문도 열어줄 수 있고, 이런 월패드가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라디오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싱크볼 위쪽으로 이런 액세서리랑 이제 환기창, 그 레인지 자리는 가구로 확보가 안 돼 있고요. 이렇게 밥솥 자리만 가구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레인지는 저쪽 구석으로 아마 두셔야 될 거예요. 이쪽이나 아니면 이쪽이 열기구랑 멀기 때문에요. 아무래도 가전제품 열기구랑 가까우면 위험할 수 있어가지고. 그리고 3구짜리 쿡탑, 후드, 그리고 이제 다용도실 바로 안내해 드릴 건데요. 다용도실에도 냄새나는 음식 하시라고 이렇게 가스 쿡탑 2구가 설치되어 있고 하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세탁기랑 이제 가스 건조기 자리고요. 보일러는 나비엔, 보시면 이렇게 나비엔 이제 1등급 제품. 아까 이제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현관에서 이렇게 다용도실로도 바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공용공간 다 안내해 드렸고요. 이제 안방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개인 공간. 이쪽으로 가면은, 안방 가기 전에 보시면요, 이런 또 팬트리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는 이제 선반 짜셔서 이제 식료품 창고로 이용하시던가, 아니면은 집에 옷이 많거나 뭐 수납할 게 많으면은 뭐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되겠죠. 그리고 안방 깔끔하게 전부 다 이제 화이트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전부 이제 실크 벽지에 예쁜 LED 등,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 창은 이제 양 옆으로 나 있어서 이제 개방감도 좋고요. 바닥재는 거실과 마찬가지로 비앙코가라는 패턴의 이제 폴리식 타일.
안방 정면에 이렇게 보시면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파우더룸 양옆에 키 큰 장이 있어서 추가로 수납도 가능하고요. 여분의 수납을 원하시면 이쪽에다가 이제 기역자로 짜셔서 드레스룸으로도 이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 안방 욕실도 넓네요. 양변기, 세면대, 거울로 된 수납가구, 해바라기 샤워 수전. 아쉽게도 이제 샤워 파티션이나 샤워 부스는 없네요. 공간은 나온 것 같은데 이 부분이 살짝 아쉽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이렇게 환기창도 있고요. 이렇게 안방 안내해드렸고, 이제 중간방, 현관 맞은편에 있는 중간방. 중간방도 중간 방들은 크게 포인트 줄 건 없고요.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다행인 건 여기 이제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등기구 이제 LED 등, 바닥재는 똑같이 비앙코가라 패턴의 폴리싱 타일. 그 다음에 이제 이 공간에 1층 공간에 마지막 작은 방. 작은 방도 전부 실크 벽지에 LED 등, 그리고 저 끝쪽으로 이제 시스템 에어컨 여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에만 이제 시스템 에어컨 4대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바닥은 이제 비앙코가라 패턴의 이제 폴리싱 타일. 제가 아까 이걸 설명 안 드렸는데요. 네, 거실하고 주방 사이에 큰 용량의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 세 군데 시스템 에어컨이 다 있고, 거실 주방 사이에 있어서 1층에만 시스템 에어컨이 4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제 복층으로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 계단 폭도 넓고요. 경사도 완만하고 이렇게 또 옆쪽에 이런 수납 공간도 있고요. 채광창도 이렇게 또 설치해 놓으셨네요. 여기 복층이요, 거의 이제 2층 집 같습니다. 제가 나중에 층고 설명해 드릴 때 아마 보시면요, 층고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렇게 올라오면은 복층 거실이 나옵니다. 상당히 넓고 층고도 높습니다. 그리고 이 복층 거실 측면에 여긴 테라스가 두 개거든요. 거실에도 테라스가 있고 이 복층 다락방 방에도 테라스가 있는데요. 이 거실 측면에 있는 테라스 view는 여기가 더 좋습니다. 왜냐면 산을 끼고 있어 가지고요.
근데 소음은 좀 있는 편이에요. 저쪽 도로가 좀 가까워서요. 좀 빨리 달리는 차들 때문에 소음은 좀 있는 편입니다. 대신 이제 전망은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뒤쪽에 숲이 있어가지고 나름 이제 숲세권이라고 할 수 있죠. 뒤쪽은, 앞쪽은 아닌데. 이렇게 복층 거실에 딸린 측면에 있는 테라스를 안내해 드렸고요. 이제 저 정면에 이제 복층 다락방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때 거실 층고부터 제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제 키가 이제 177에서 178인데요. 여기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높죠? 제가 근래에 본 복층 중에서요, 층고가 가장 높은 것 같아요. 여기 다 사용 가능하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머리를 좀 숙여야 되는데요. 그나마 여기 이제 하늘창을 뽑아놔서 여긴 또 머리를 안 숙여도 되고요. 이렇게 복층 거실 층고 확인해 드렸고, 그 다음에 복층 다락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방으로 사용하는 공간 상당히 넓습니다. 근데 고는 거실 쪽보다 살짝 낮은 것 같아요. 그래도 공간이 넓기 때문에 저쪽 중동 공간 빼고라도 충분히 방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 각도에서도 이제 보여드리고요. 이 복층도 전부 다 이제 실크 벽지에 이제 LED 등, 그 바닥재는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도 이렇게 테라스가 별도로 딸려 있고요. 크진 않지만요, 여기 충분히 뭐 성인 남자 한 두세 분이 차 마시고 뭐 고기도 구워 드실 수 있는 이제 공간입니다. 이쪽은 이제 전망은 없습니다. 왜냐면 정면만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요. 도심만 보입니다. 이 다락방, 복층 다락방 방으로 사용하는 공간 층고도 확인시켜 드려야 되죠? 네. 이렇게 보시면 이 공간을 다 이제 머리 안 숙이고 이제 쓰실 수가 있고요. 네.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사선으로 내려가면서 이쪽은 이제 머리를 숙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쪽에다가 뭐 매트리스 두셔서 이제 주무실 때 이용하시고, 이 넓은 공간, 높은 공간, 예, 이쪽으로 이제 책상이라든지 이런 거 두셔서 활용하시면 충분히 방으로 활용하셔도요, 성인 남성도 이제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전 이렇게 복층까지 해서 모든 공간 다 안내해 드렸고요. 이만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영상 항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